반갑습니다. 오늘 확률 마지막 시간이고요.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공식 하나만 뭐 암기하면 되는데, 그 암기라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 그 과정을 이해를 하고 해서 숙지를 해주면 되겠고요. 자, 요 내용은 여러분들 뒤쪽에 가서 통계 쪽에서도 연관성이 있어요. 거기 가면 이제 이항분포에서 요 내용을 좀 더 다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또 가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독립 사건, 그치? 거기에서 이제 독립 시행의 확률이라는 걸 볼 건데요. 독립이라는 건 두 사건이 서로 영향을 준다라는 거였어? 안 준다라는 거였어? 안 주는 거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독립시행이라는 것은 어떤 시행을 여러 번 하게 될 거예요. 뭐 주사위를 3번 던진다, 4번 던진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주사위 던졌을 때 첫 번째 눈이 3이 나왔다고 해서 두 번째 눈이 3이 나오지 말란 법이 있니? 이게 영향을 받을까? 두 번째, 세 번째 던질 때? 안 받겠지, 그치? 그리고 뭐 동전 던지는 것도 마찬가지야. 이런 것들이 독립시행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앞의 결과가 뒤의 결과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 그러면 이런 경우에서 이제 확률값을 계산을 할 건데, 주사위를 뭐 한두 번 던질 게 아니에요. <laughs> 한번 10번 던지고 100번 던지고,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막 200번, 300번 던지면서 이제 횟수를 많이 늘려가면서 뒤쪽에 있는 통계랑 연관성이 지어지는데, 그래서 여러 번 시행했을 때 그 중에서 몇 번 일어나는가, 그걸 이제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한번 쭉 읽어볼게요. 1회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했어요. 이거는 주사위를 예로 든다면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사건 A를 이제 주는 거지. 뭐 만약에 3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생각을 하는 거야. 3의 약수라고 한다면 뭐랑 뭐가 있어? 1이랑 3. 그럼 한 번 던졌을 때 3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입니까? 3분의 1인 거죠. 3분의 1. 그게 이 P인 거야. 아시겠죠? 오케이. 그리고 n회 반복 독립시행에서, 그러니까 주사위를 한 10번 던지겠다 이겁니다. 10번 던졌을 때 이 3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게 뭐 한 3번 일어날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는지 한번 보는 거야. 일단은 쌤이 공식부터 한번 좀 적어 볼게요. n회 반복해서 r번 일어날 확률이라서 NCR, 그 다음에 저기 있는 확률값 P의 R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1-P의 n-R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확률값이 계산이 되는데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외우는 것보다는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쌤이 예시를 하나 적어 볼게요.
이걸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주사위를 4번 던질 거야. 4번 던지는 시행에서 3의 약수가 한 번만 나올 확률. 4번 중에 한 번만. 알겠지? 그럼 3의 약수가 나온다라는 걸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1회 시행에서 3의 약수가 나올 확률 값을 아까 몇 분의 몇이라고 얘기했었지? 3분의 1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한 번 시행했을 때. 됐지? 그러면 이제 1회 시행하고 2회 시행하고 이렇게 쭉 할 거 아니야? 근데 한 번만 나와야 돼. 그럼 이렇게 해보자. 1회 나오고 나오지 않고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아니면은 언제 나올 수 있어? 2회째 3의 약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되고, 요런 경우 네 가지 케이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렇게 될 확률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자, 첫 번째 3의 약수가 나올 확률 몇 분의 몇이에요? 3분의 1이야. 그 다음에는 3의 약수가 나오면 안 되지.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면 나오지 않을 확률은 몇입니까? 3분의 2가 계속해서 몇 번 곱해지게 될까? 3번 곱해지게 될 거야. 그리고 두 번째 거 조금 빠르게 가보자. 몇 분의 몇? 3분의 2, 3분의 1, 3분의 2, 3분의 2.
아, 자, 너 한번 보여야 되니까 3분의 2, 3분의 2, 3분의 1, 3분의 2. 그만할까? 다 왔는데 뭐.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이렇게 써서 얘네를 갖다 싹 다 무엇 해줘야 될까? 더 해줘야 되겠죠. 근데 더 하는데 보니까 전부 다 다 똑같은 값 아니니? 그치? 다 똑같은 값이야. 얼마냐면 3분의 1이 한 번 곱해지고 3분의 2가 몇 번 곱해져? 3번 곱해져. 그래서 이게 4번 더해지니까 여기 얼마 들어가? 4가 들어가는 거야. 됐어? 근데 이 4라는 건 이게 개수가 4개인 이유는 4자리 중에서 3의 약수가 나올 자리 하나를 택하면 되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여기 지금 동그라미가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4자리 중에서 3의 약수가 나올 그 자리 하나를 택하는 경우, 즉 몇 C 몇일까? 4C1로서 이 4가 나와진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이제 너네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몇 번 시행을 했을 때 몇 번 나와야 돼. 그럼 자리부터 이렇게 결정해주면 되는 거야. N번 시행해서 R번 나와야 되니까 NCR. 그리고 그 R번은 다 확률값이 P가 곱해지게 되겠죠. 요 3분의 1, 3분의 1 했던 것처럼. 그리고 나머지 자리에는 그게 아닐 확률값이 곱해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간단하게 얘를 또 한 번만 이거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만 하고 정사면체 주사위를 던져볼게요. 정사면체니까 면 4개 있겠지? 1, 2, 3, 4 이렇게 4개 있다고 하자. 그거를 5번 던져. 그랬을 때 1의 눈이 3번 나올 확률. 됐죠?
1의 눈이 나온다. 한 번 시행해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에요? 4분의 1인 거야. 그걸 5회 시행하는데 3번 일어나길 원해. 그럼 5자리 중에서 몇 자리 택하는 것만큼 나와? 그렇지. 5C3. 그럼 그 세 자리에 다 확률값 몇 분의 몇이 곱해지게 될까? 4분의 1이 곱해지니까 몇 번 곱해진다고? 3번. 그럼 남은 두 자리는 아닐 확률값이 나와질 거 아닙니까? 몇 분의 몇에 몇? 4분의 3의 제곱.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오늘 개념 끝! 뒤로 넘어갈게요. 자, 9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방금 전에 배운 내용 가지고 푸는 겁니다. 자, 주사위를 6번 던진다. 독립시행이에요. 그쵸? 그랬을 때 짝수가 4번 나올 확률값을 구하시오. 6회 시행해서 4번 일어나야 돼. 근데 짝수가 나와야 돼. 한 번 시행해서 짝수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죠? 그지? 바로 공식 써도 될까? 6번 중에 4번이 일어나야 되니까 6, C, 4. 그럼 짝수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데 그게 4번 나오니까 4번 곱해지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아닐 확률 값이 몇 번 곱해지게 될까? 2번 곱해지게 됩니다. 됐죠? 계산은 생략할게요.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그냥 다 2분의 1의 6제곱으로 바로 표현을 해주셔도 돼요. 알겠지? 자, 밑으로 내려가자. 짝수. 짝수가 적어도 2번 나올 확률. 적어도 2번이면 2번, 3번, 4번, 뭐야? 5번, 6번. 이거 할 거 아니지, 그치? 우리는 전체 확률값 1에서 빼기 뭐 해줄 거냐? 짝수가 0번. 됐지? 또는 짝수가 요렇게 나올 확률값을 계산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됐죠? 0번 나와야 되지? 그럼 이거는 그냥 우리가 단순한 생각으로 이렇게 풀어도 돼. 짝수가 0번 나오는 건 다 홀홀홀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2분의 1이 몇 번 곱해져? 6번. 근데 오늘 배운 걸로 이제 친다면 6번 중에 0번 나와야 되고 2분의 1의 0제곱에 2분의 1의 몇 제곱이 될까? 요렇게 이제 쓰여지는 거야. 됐지? 거기다가 이제 더하기 짝수가 1에 나와야 돼. 6번 중에 한 자리 차지하고 2분의 1에 1제곱에 2분의 1에 5제곱 해서 계산은 여러분들께 맡길게요. 됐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10번 옆에 있는 거 풀어봅니다. 문제 읽어볼게요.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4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4번 던진다. 동전이 몇 번 나올 확률?
두 번 나올 확률. 자, 동전이 두 번 나와야 되는데 일단 그 전에 두 가지 케이스로 분류가 됩니다. 3의 배수가 나오면 세 번 던지고 4의 배수가 나오면 몇 번 던지는 거야? 네 번 던지는 거야. 그러면 잘 봐봐. 일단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가 나오고, 됐지? 그러고 나서 동전을 몇 번 던지니? 동전을 3회 던져서 몇 번 일어나길? 뭐가 두 번이지? 아, 앞면이 두 번. 어차피 앞면이나 뒷면이나 나올 확률 2분의 1인 거죠. 요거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지? 됐죠? 아니면은 주사위를 던져서 뭐가 나오면 4의 배수가 나오면 동전을 몇 회 던집니까? 4회 던지고 그 상황에서 앞면이 몇 번 나오는 경우, 요렇게 케이스 두 가지로 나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부터 보자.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입니까? 3분의 1이죠. 3이랑 6이 두 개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여기 계산을 아까 배운 독립시행의 확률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3회에서 두 번 나와야 돼. 얼마야? 3, C, 2. 동전은 그냥 어차피 2분의 1이죠. 이런 거 2분의 1은 그냥 세제곱 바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밑에 거도 4의 배수면 뭐밖에 없어? 4밖에 없죠. 주사위에서는. 그럼 4분의 1이 아니라 6분의 1 곱하기 몇 C 몇? 4C 2 곱하기 2분의 1이 그냥 몇 제곱? 4제곱. 4번 던지니까. 알겠죠? 그래서 요거 둘 다 앞면 두 번 나올 확률이니까 이거 계산해서 두 개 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11번 문제 살펴볼게요. 보자. 동전을 던지겠대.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을 얻는다. 그래서 동전을 8회 던져서 100점 얻을 확률을 구하시오. 어쨌든 동전을 던져서 100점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20점과 10점을 이렇게 막 계산을 했을 때 100점이 나와야 되는데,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막 숫자가 크지 않으면 그냥 대충 때려넣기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알겠죠? 동전을 몇 번 던진다라고 했죠? 8번 던져. 그럼 앞면을 뭐 한 두 번 나왔다라고 쳐. 앞면 두 번 나오면 점수 몇 점 얻니? 40점. 그럼 뒷면이 6번이니까 오, 내 이거 찍은 거야 진짜 정말로. 생각 하나도 안 하고. 진짜야, 그냥 던진 거야. 근데 100이 나온 것 뿐이야. 여러분 이제 고3 정도 되면 요 정도 머리는 있잖아. 이걸 뭐 방정식으로 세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건 아닌데, 어려운 거에서는 해야 되는데 요렇게 쉬운 거는 그냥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렇게도 한번 가보자.
자, 지금 이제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R번 나온다라고 치면은 뒷면은 몇 번 나오니? 8-R번 나오겠죠? 그럼 점수가 20R 더하기 10에다가 8-R 곱해서 얼마? 100이 나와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1차 방정식 풀면 그냥 R값이 2다. 요렇게 이제 나와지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뭐 완전히 못 세우면 안 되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는 그냥 센스 있게 넘어갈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 마무리하겠습니다. 8번 중에 앞면이 2번 나와야 되죠? 예, 동전이 그냥 뭐예요? 2분의 1의 몇 제곱? 8제곱 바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2분의 1이니까. 됐지? 자, 풀었고요. 쌤이랑 이제 여기 126쪽에 115번이랑 116번이 아니라요. 118번 문제. 자, 요렇게 두 문제 한번 접근해 봐 주시고 쌤이 풀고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풀어보세요. 자, 접근해 보셨죠? 115번, 118번 둘 다 하겠습니다. 자, 요런 스타일에서 조금 발전된 문제가 꽤 나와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요즘 시대랑 좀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치료를 하는데 1단계에서 치료될 확률이 2분의 1이고 2단계에서 치료될 확률이 3분의 2야. 그랬을 때 2단계까지 치료가 되면 완치됐다라고 판정을 하겠다. 그때 4명 중에 2명이 완치된다. 그럴 확률값을 구하죠. 일단 여기서는 완치돼야 된다라고 했죠. 4번의 독립시행 중에서 2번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럼 완치될 확률이 얼마인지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지? 우리가 1회 시행에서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값 P를 알아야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듯이 완치될 확률을 알아야 돼. 완치될 확률은 이거 둘 다 성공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완치될 확률은 2분의 1이랑 얼마? 3분의 2 곱해서 3분의 1로 넣고 문제를 풀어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봐봐. 예, 근데 이게 독립시행이라는 건 알겠지? 네가 완치 안 되고 내가 완치되는 거랑 뭐 이런 거 상관이 없잖아, 그치? 그럼 4명 중에 2명 완치되고요. 그러면 이제 2명이 완치돼야 되니까 3분의 1이 2번 곱해지게 될 거야. 그지? 그 다음 나머지 2번은 아닐 확률이니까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118번 갑니다.
요번에는 주사위 던질 거예요. 짝수랑 홀수 이렇게 나와죠. 짝수이면은 오른쪽으로 한 칸, 홀수면 왼쪽으로 한 칸 이렇게 가겠다. 이때 총 10번 던지겠고요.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3 이하가 될 확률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거리가 3 이하다. 그러면 거리가 제일 작은 것부터, 거리가 0이 되는 경우부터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즉 원점에 있는 경우를 생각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원점에 있으려면 짝수랑 홀수가 어떻게 나와야 되겠니? 횟수가 똑같이 나와야 돼요. 10번 중에. 그러니까 5회 5회 일어나야 돼. 5회 5회. 이해되겠어? 어차피 짝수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고 홀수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니까 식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죠. 자, 10번 중에 몇 번 나와야 돼? 5번 나와야 돼. 뭐 짝수든 홀수든. 됐지? 짝수 기준으로 쓰자. 2분의 1에 몇 제곱? 10제곱. 바로 써도 이해되니? 그 다음에는 거리가 1 되는 걸 생각할 건데, 그러니까 좌표가 1이던가 마이너스 1인데, 야, 이게 1이 나올 수 있을까? 1이 나오려면 짝수 몇 번 나와야 될 것 같아? 대충 생각해봐.
여섯.
짝수 6번 나오면 홀수는 몇 번 나오니?
안 되네.
4번 나오니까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치? 그러니까 거리가 1인 경우는 없다. 그럼 생각보다 적어지죠. 거리가 2가 되는 경우 생각하자. 거리가 2가 되려면 몇 더하기 몇입니까? 이 2라는 게 6 더하기 마이너스 4인 거죠. 그치? 그럼 이게 이제 좌표 2로 가는 경우인데, 거리가 2라는 건 플러스 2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잖아. 마이너스 2가 되려면 4 더하기 얼마? 마이너스 6. 이해되지? 요거 그냥 한 번에 여기 적겠습니다. 짝수가 6번 나올 확률 10C 6. 됐죠? 근데 이게 그냥 2분의 1의 몇 제곱이라고? 10제곱. 더하기 이번에는 짝수가 4번 나오고 홀수가 6번 나와야 돼. 10C 4에다가 역시 2분의 1에 그냥 무엇? 10제곱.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거리 3인 거 할 필요 있을까 없을까? 계산이 그렇게 안 나와지죠? 여기 거리 1에서 우리가 봤듯이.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쓴 요런 값들을 이렇게 다 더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주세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은 굉장히 내용적인 측면에서 간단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응용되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잘 확실하게 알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또 벌써 두 번째 대단원이 끝났어요. 금방 끝나네. 그치? 자, 우리 다음 시간 통계 첫 시간에서 보도록 합시다. 수고 많았습니다.